평균과 가능성, 평균 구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평균 구하기를 첫 번째 시간에서 공식으로 알려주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를 먼저 보시면은요. 혜정이네 모둠의 고리 던지기 기록의 평균이 구해 볼 건데 일단 여기 기록이 먼저 적혀 있어요. 자, 방법 1번을 보면 평균을 예상하고 자료의 값을 고르게 하여 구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처음 설명했을 때 대표적인 값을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고르게 한 값이다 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그 고르게 우리가 평균적으로 일정하게 분배를 해서 고르게 한 값을 구해보자 라는 거죠. 그러면 설명, 평균을 4개로 예상한 후에 고리수를 5, 4, 3, 4라고 본다면, 5, 4, 3, 4라고 본다면 많이 있는 친구가 적은 친구에게 좀 나누어 주고 적은 친구는 많은 친구에게 받아서 일반적으로 비슷한 숫자를 만들자라는 것이 고르게 하여 구하기입니다. 그럼 방법 2번은 첫 번째 시간에 설명했던 평균을 구하는 공식, 어떻게 모든 자료를 더하기 한 다음에 개수만큼 나누기를 한 값이다 라는 것이죠. 자, 고르게 하기 에서 예제 1번 문제 보면서 우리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과녁 맞히기 점수를 나타낸 표가 있는데요. 이 표를 보고 고르게 하기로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점수가 이와 같이 나와 있어요. 평균을 예상을 먼저 해봐야 되거든요. 자, 5점, 3점, 1점, 2점, 4점. 너무 고루고루 나와 있어요. 그럼 1, 2, 3, 4, 5에서 우리 중간 정도 되는 점수가 어느 점수가 될까요? 한 3점 정도로 예상을 한번 해봅시다. 가운데 값이요. 우리가 1점, 2점, 3점, 4점, 5점이 다 있는 상황에서 고르게 분배를 했을 때 가운데 있는 값, 즉 3점을 평균으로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 3점이 맞는지 우리 그리기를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평균이 3점이라고 했으니까 3점이 이미 나온 친구는 그대로 두고요. 자, 그럼 3점보다 많이 있는 친구가 적은 친구한테 좀 나누어 주고 여기도 3점보다 많은 친구니까 적은 친구한테 좀 나누어 주는 걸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2회 때 1점을 받았던 여기에다가 많은 점수를 받은 3회가 나누어 주자. 몇 개를 나누어 주면 좋을까? 2개를 나누어 주자라고 한번 봅시다. 그래서 2개 동그라미 채웠죠.
그러면 3회에서는 이 두 개를 나누어 주었으니까 없는 수다라고 봤을 때 1회도 3회 3점, 2회도 3점, 3회도 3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5회에 있는 4점에서 4회에 내가 점수를 좀 주겠다. 3점으로 맞춰보니까 여기 있는 1점을 하나 주어서 여기 동그라미를 하게 되었을 때 전체적으로 보니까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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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3점, 3점으로 우리가 고르게 맞춰봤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죠. 따라서 과녁 맞히기의 점수의 평균은 3점이 맞다라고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해됐을까요? 먼저 예상을 일단 해봅니다. 예상과 다를 수도 있지만 일단 예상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표 또는 그림을 가지고 내가 많은 점수를 가지고 있는 친구가 적은 점수한테 조금 나누어 주었을 때 고르게 점수를 맞춰보는 거죠. 그죠? 그랬더니 3점으로 다 되더라 라고 하니까 평균은 3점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방법 2번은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많이 해봤던 방법인데요. 모든 자료를 더하기 한 다음에 개수만큼 나누기를 합니다. 그래서 3점, 1점, 그 다음 5점, 2점, 4점을 모두 더했을 때 15점이 되는데 그것을 자료 개수 총 몇 개로? 5개로 나누어 보는 거죠. 그래서 15에서 5를 나누면 평균이 3점이다 라고 구해집니다. 자, 방법 2번 같은 경우는 공식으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평균이 얼마인지 나올 수 있지만 우리 고르게 하는 방법, 이 방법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학습한 대로 131쪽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